아이고 좋아. 이하나 좋아요? 야, 얘한테는 거의 뭐 에베레스트 올라가는 느낌일 거 아니야 이게.
<laughs> 힘들.
어?
다리가 이만.
요만해.
할까? 이한이도 매달려 볼까?
아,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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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잡아.
자, 잡으세요. 옳지. 우와.
우와.
하나, 우와.
하나.
이한아, 매달려.
자,
우리 이한이 잘하지?
자, 둘,
하나, 둘. 우와. 둘, 셋.
셋, 올라가.
우와.
으짜. <laughs> 하고.
한번 매달리게 해보면 안 돼?
그래, 지금, 매달려.
이렇게? 지금?
지금. 나봐, 여보, 내가 잡을게. 지금. 나봐, 여보, 내가 잡을게.
한
<laughs> 다시.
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꽉 잡아.
또 잡아.
이한 여기 꽉 힘줘. 우와, 우와, 우와.
났어, 났어, 났어.
<laughs> 어떡해.
한 손으로 매달린 거야? 다시 잡아.
힘줘, 힘, 힘.
아!
내려와 이제.
그래, 내려와서 슈.
수고했어.
자, 이제 이한이가 좀 돌아다녀봐. 뭐 하고 싶어? 물 마시고 싶어, 물. 아, 이거 좋아, <laughs> 이거 좋아.
<laughs>